안녕하세요.
여기 개 팔아요?
아니요, 저희는 강아지 분양은 안 하는 병원이에요.
아, 그럼 여기 돌아다니는 개들은 뭐예요? 안 팔아요?
이 친구들은 모두 주인이 있어요. 미용하러 왔거나 호텔링 중이에요.
그렇구나. 그럼 개는 어디서 사요?
강아지 분양은 애견샵으로 가시거나 유기견 센터에 문의해보세요.
흠, 아니, 개를 키우려고 하는데 어디서 구해야 하나 싶어서. 만약에 키우다가 못 키우면 여기 가져다 두면 알아서 다른 사람한테 주고 그러나?
네? 강아지를 데리고 오시는 건 평생 가족이 되시는 거니까 신중하게 고민하시고 강아지의 평생을 책임지실 여건이 되실 때 분양을 알아보셔야 할 것 같은데요.
아니, 개를 키워봐야 이 개가 좋은지 안 좋은지 알고 키우지. 데리고 왔는데 멍청하면 어떡해.
보호자님, 강아지는 물건이 아니에요. 키우다 보면 실수도 하고 사고도 치고 접종을 하거나 아프면 병원비도 많이 나와요. 그런 모든 걸 사랑으로 감싸주실 수 있으실 때 분양을 신중히 고민해 보심이 좋을 것 같네요. 키우시다가 사고 친다고 병원비 많이 나온다고 가족을 버릴 순 없잖아요.
하도 우리 아들이 개를 키우고 싶다 그래서 어디 며칠만 빌려주는 데는 없나?
제 생각엔 보호자님께서는 강아지를 키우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강아지는 장난감이 아니에요. 생명이에요.
응, 그래요. 알겠어요.
안녕히 가세요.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 만화를 그리면서 다시 화가 나네요. 아이들이 키우고 싶어 해서 아이들의 장난감 용도로 너도 나도 다 키우니까 등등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이유들로 강아지들을 분양받아 키우다가 여건이 안 되면 쉽게 싫증내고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강아지는 절대 아이들의 장난감이 아니에요. 하나의 생명을 너무 쉽게 사고 버리지 마세요. 강아지들은 사람보다 병원비도 많이 들고 챙겨줘야 할 것도 많아요. 평균 십이 년에서 십오 년 정도를 한 가족이 되어 살아야 하는데 모든 가족들이 함께 신중하게 고민하고 결심이 서면 평생을 책임질 마음가짐과 함께 강아지에 대해 공부도 충분히 하시고 새로운 가족을 맞아주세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꽥. 좋아요 꽥, 구독 꽥.